점점 더 앞가리 오셨다.
나오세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
네.
아, 우리 여러분들 덕분에 진짜 너무 신나게 공연할 수 있었습니다. 다들 진짜 최고의 공연은 배우가 만드는 게 아니라 관객이 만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. 자, 지금부터 반강제적인 포토타임이 진행될 예정이니까요. 지금 휴대폰 다 꺼내서 찍는 척이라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이쪽으로 한번 가겠습니다. 네, 청룡영화제라고 생각할게요. 감사합니다. 진짜 너무 행복하다. 이렇게 되게 많은 분들이 사진을 찍어주고 계시는데요. 도대체 이 사진 어디로 가면 볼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. <laughs> 도대체 개인 소장에서 뭐 하시려고 제 사진을 가지고, 네, 어디다 올려버리고 바로 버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딘가 각종 SNS나 개인의 네, 블로그 그리고 또 인스타그램 그런 곳에 좀 올려주실 때 또 은밀한 연애 좀 태그해주시고, 네, 장혁우 태그해주시고 이다현 태그해주시면 저희가 진심으로 기쁠 것 같아요. 제가 가서 꼭 한번 좋아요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. 오늘 제가 어제 사실 마지막 공연이거든요. 너무 감사해요, 여러분. 이렇게 많이 채워주셔서. 보통 이렇게 막 박수 쳐주고 그러지 않나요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마지막 공연이지만 은밀한 연애는 8월 17일까지 계속됩니다. 많이 또 소문 내주시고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네, 은밀한 연애 주연 배우 장혁우였고요. 단역에는 <laughs> 우리 주연 여배우 이다현이었습니다.
<laughs> 단역됐어.
감사합니다.